안녕하세요, 아피디입니다. 오늘은 묘기 우스이에 이은 세 번째 맵 아카기에서 진행하려고 합니다. 아카기는 이니셜D 팬이라면 누구나 알듯이 레드선즈의 홈이죠. 그래서 그런지 버전이에서 첫 등장한 이후 묘기나 우스이처럼 맵이 변형되거나 삭제되는 일 없이 시리즈 내내 개근한 맵이기도 합니다. 맵은 공도 최속 전설 모드로 들어가면 묘기, 우스이에 이어 세 번째로 배치되어 있고 난이도는 이전 두 맵과 다르게 상급 하드로 배정받았습니다. 뭐 굳이 따지면 버전 쓰리에서 묘기, 우스이는 사실상 튜토리얼이고 이 맵부터 제대로 된 이니셜D 게임이라고 할만하죠. 첫 번째 상대는 도쿄에서 온 이인부터 시작합니다. 이야기는 오타쿠 두 명 중 한 명이 주인공에게 말을 걸며 시작합니다. 다짜고짜 이 동네 사람인 걸 묻더니 주인공의 차가 그럴싸해 보여서 말을 걸었다고 하네요. 팔호인 걸 보더니 바로 어떻게 그런 차로 고개로 왔냐, 웃기로 왔냐고 폄하를 하네요. 참고로 이 친구들 이 게임에서 어떤 차를 끌고 가든 사실상 조롱에 가까운 폄하를 합니다. 이거 관련해서 콘텐츠를 하나 만들려고 하는데 기대해주세요. 여튼 이제는 마음 많은 팔육이라고 하는 둥 까는 거에 정점을 찍으시네요. 아마 장수를 하고 싶으신 게 아닌가 의심이 드는 와중에 옆에선 말리는 척하지만 딱히 말리는 게 아니고 같이 거드네요. 어쨌든 이분들이 여기 온 목적이 차량 품평을 하는 게 아니라 배틀이 목적인지 주인공에게 아카기 하시리아 수준을 운운합니다. 아마 본인이 배틀을 일부러 피하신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 그게 아니라면 아카기 홈인 레드선즈 멤버들이 일부러 무시한 게 아닌가 싶지만 그건 넘어갑니다. 뭐 쪼를 이유는 없으니 슬슬 배틀하도록 합시다. 오타쿠 분들과 배틀은 uphill로 시작합니다. 맵이 시작부터 우회전으로 시작해서 그런지 이분들 바로 블로킹 같은 플레이를 하시네요. 뭐 어쨌든 팔호로 게임을 하기로 한 순간부터 선행을 잡을 수 있다는 생각은 잘 안 하긴 합니다. 뭐 어쨌든 이쯤 되면 역전 당하셔야죠. 아, overspeed. 헤어핀에서 감속을 제대로 안 해서 다 긁고 시작했네요. 덕분에 추월 못하고 좀 더 뒤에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와우, 생각보다 이분들 은근 in으로 잘 도시네요. 생각보다 이분들과 동행을 더 오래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그 와중에 벽을 긁어서 차이가 벌어지네요. 와, 이분들한테 이 정도로 고생한 건 처음이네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처음 겪는 경험에 정신이 없는 상태입니다. 그래도 씨피유는 쓸데없이 브레이킹을 하기 때문에 추월 기회가 아예 없는 건 아니긴 합니다. 여기서 추월해야지. 아니, 여기서도 추월 못해? 생각보다 헤어핀에서 잘 막네요. 개인전인 줄 알았네. 아, 좀 나가자고. 이젠 그만하자. 휴, 드디어 역전했네. 아니 좀! 여기서 또 추월당한다고? 생각보다 엄대엄으로 가는 게 심히 당황스럽네요. 차 성능이 uphill의 쥐약이라 그런 건지 아니면 제가 못하는 건지 아마 후자가 맞겠죠? 헤어핀이 아닌 구간에서 여지없이 밀리는 게 아무래도 제가 브레이킹을 잘못한 것 같긴 합니다. 아무리 uphill 주행을 할 일이 별로 없다곤 해도 이건 좀 굴욕이긴 하네요. 그래도 헤어핀 하나하나 제대로 넘으면 차이가 줄긴 하는 것 같습니다. 이젠 적당히 장난 그만하고 추월해야 할 텐데 말이죠. 다만 삼 섹션을 시작하면 여기서는 비교적 코너가 완만한 구간임에도 불구하고 씨피유는 여기서 브레이킹을 지속적으로 하기 때문에 여기서는 웬만하면 역전할 수 있을 겁니다. 나오라고. 휴, 드디어 역전했네. 이쯤 되면 사실상 다시 역전될 일은 아마 없겠죠?
예, 다음 헤어핀. 방금 영혼의 한타를 하고 와서인지 박으면서 놀긴 했는데 이제부터는 오타쿠분들이 못 따라오는 것 같긴 하네요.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사 섹션, 다운힐에서 일 섹션 구간에 나오는 연속 헤어핀 구간이 아카기에선 제일 재밌는 것 같습니다. 하도 오랜만에 해서 그런지 정신이 없네요. 어쨌든 여기까지 백오십 미터 이상 벌어졌고 이쯤 되면 더 이상 역전될 일은 없겠죠. 휴, 정신없었다. 오타쿠들 컷. 게임을 끝내고 오면 오타쿠들이 굉장히 충격받은 모습으로 등장합니다. 그러면서 한동안 말을 못 잇고 침묵을 하시죠. 그러다 조수석에 탔던 오타쿠가 사실 주인공이 빨랐던 게 아니냐고 친구한테 묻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 의견에 또 오타쿠분이 한동안 침묵을 하시다가 생각해낸 변명이 결국 본 실력이 아니었다는 흔한 얘기네요. 연습게임 드립치는 건 일본도 국룰인가 봅니다. 심지어 그놈의 초절 ultra super late braking도 나오죠. 와, 근데 그걸로 납득을 한다고? 아카기 두 번째 스테이지는 나카무라 켄타를 상대합니다. 켄타는 비가 오는 걸 보며 타쿠미와 배틀한 걸 회상하며 등장하는데 뭐 배틀에서 하나라도 건진 게 있다면 그걸로 다행이긴 하겠네요. 그 와중에 켄타는 주인공을 발견하고 말을 겁니다. 아무래도 주인공이 켄타를 배틀하고 싶다는 얼굴로 쳐다봤나 보네요. 뭐 아카기에서 레드선즈 멤버와 붙으면 나오는 단골 워딩인 홈에서 배틀 안 하는 거 모르냐고 주인공을 꼽주긴 하는데 딱히 하기 싫은 건 아닌가 보네요. 결국 켄타는 팀과는 상관없이 한 사람의 하시리아로서 주인공의 배틀 신청을 받아주려나 봅니다. 켄타는 원작에서 타쿠미와 레인 배틀을 했다는 이유 하나로 게임에서 등장할 땐 무조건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딱히 비 올 때만 아카기에 오는 건 아닐 텐데 말이죠. 덕분에 켄타와는 본 배틀이나 rematch로 붙을 때나 둘 다 비가 오고 있습니다. 제 생각엔 켄타는 특별히 본 배틀 땐 비 오고 rematch 땐 비가 안 오게 하면 어떨까 싶긴 한데 조금은 아쉽네요. 뭐 어쨌든 간에 비가 오면 조금 미끄러워서 게임 운영은 좀 껄끄럽긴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게임이 박살날 정도로 난이도가 어려운 건 아닙니다. 가볍게 제쳐주고요. 이제 연속 헤어핀 코너로 돌입합니다. 평소에도 그렇게 잘하는 건 아니긴 한데 비 오니까 더 부딪히네요. 덕분에 차이가 벌어지고 나서도 제가 속도를 못 내고 있긴 한데 그래도 헤어핀까지 어떻게 버티면 또 벌어지긴 하실 겁니다.
어떻게 잘 도나 했는데 마지막엔 또 긁네요. 그리고 헤어핀 끝나고 바로 나오는 이 직진 구간에서 쓸데없는 브레이킹을 하실 거기 때문에 차이는 더 벌어질 예정입니다. 말 끝나기 무섭게 바로 벌어지시죠. 그리고 삼 섹션이 시작하면 바로 나온 시카레 헤어핀. 브레이킹은 늦게 해서 좀 긁었네요. 그래도 이 정도면 뭐 양호하죠. 이젠 켄타도 백 미터 이상 벌어졌네요. 뭐 이쯤 되면 큰 사고 없이 속도만 어느 정도 유지하면 사실상 질 일이 없긴 합니다. 연속 헤어핀 첫 번째 돌아주고 두 번째도 돌아줍니다. 오, 이번엔 좀 깔끔하게 돈 것 같아요. 이제 마지막 섹션이죠. 이 섹션에선 버전삼 스토리 모드에선 딱히 역전을 당했던 기억은 없는 것 같네요. 아, 물론 대인전에선 허구한 날 추월당하긴 했습니다. 연속 헤어핀 들어갑니다. 어, 또 브레이킹 늦게 했네. 그래도 연습 안 한 것 치고는 그냥 잘했다고 혼자 자화자찬 해봅니다. 켄타 컷. 켄타는 빗속 아카기 배틀에서 자신이 졌다는 것에 충격을 받은 모양입니다. 하긴 타쿠미한테 졌던 건 묘기였으니까 어느 정도 프라이드가 남아있었을 것 같기도 하네요. 그러면서 켄타는 마치 사천왕 중 최약체 같은 대사를 하십니다. 뭐 아무렴 너무나 유명한 두 분이 계시죠. 사실 팔 호라면 케이스케가 아니라 누구라도 간단히 제쳐야 하지만 넘어갑니다. 아카기 마지막 스테이지는 타카하시 케이스케와 붙습니다. 케이스케는 지금 막 아카기에서 타임 어택을 시작하려는 참인가 보네요. 그러던 중 그런 케이스케를 멀뚱히 쳐다보던 주인공을 발견하고 케이스케가 말을 겁니다. 아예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에게 친절하게 통성명도 하시는 걸 보면 이니셜D 세계관 사람들은 참 친절한 것 같네요. 그러면서 주인공의 차를 보더니 별종 취급을 해버립니다. 뭐 굳이 따지면 맞는 말이긴 하죠. 그런데 케이스케도 주인공의 차를 본 적이 있다고 하네요. 주인공 이전 차주는 레드선즈를 만들기 전 료스케에게 집요하게 배틀을 걸었던 모양입니다. 물론 케이스케는 다른 차인가 하며 본인 착각으로 마무리하지만 뭐 신고 때도 그렇고 마코 사유키 때도 그렇고 아무 사연이 없는 차는 아닌 것 같긴 하네요. 그 와중에 켄타는 본인이 주인공한테 진 걸 케이스케한테 이릅니다. 그래봤자 본인 이미지만 안 좋아지는 걸 텐데 굳이 말하는 이유는 잘 모르겠네요. 뭐 그렇다 하더라도 케이스케는 딱히 배틀을 받아줄 생각은 없나 봅니다. 그놈의 레드선즈 룰 때문인지 말이죠. 하지만 타임 어택에 난입하는 건 허용하네요. 이상한 방식으로 아카기 마지막 배틀 시작합니다.
케이스케는 앞서 컷신에서 타임 어택이라고 선언한 것답게 바로 무섭게 치고 나갑니다. 아, 물론 처음에만 이렇고 나중에 따라잡혀 주시니까 지금은 그냥 아 그렇구나 하고 보내줘도 크게 상관없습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처음부터 사십 미터가 벌어지면 좀 당황스럽긴 하네요. 순식간에 사십 미터 이상 차이가 벌어지긴 했지만 첫 헤어핀을 넘긴 이후부터는 바로 다시 차이가 줄어들기 시작합니다. 마치 접대가 아닌가 싶을 정도로 속도를 늦춰주시니 크게 긴장할 필요도 없죠. 이제 연속 헤어핀 구간 돌입합니다. 네, 간단하게 제쳤죠? 아우, 그 와중에 벽 제대로 긁었네요. 덕분에 케이스케도 차이가 크게 벌어지지 않고 바로 뒤에 붙어있네요. 일단 블로킹이란 걸 확인해야겠습니다. 이번엔 제대로 돌아서 좀 벌어지긴 했네요. 이제 이 섹션이죠. 일단 지금도 케이스케가 좀 따라오시긴 하는데 다음 헤어핀까지만 버티면 크게 문제 없을 겁니다. 네, 나름 잘 막으면서 돌았고요. 이제 이 직진 구간에서 케이스케가 브레이킹을 하며 빠질 거기 때문에 그때까지만 기다리면 됩니다. 네, 슬슬 빠져주시네요. 이쯤 되면 접대가 아닌가 싶지만 그냥 넘어갑니다. 그리고 바로 나오는 시카르 헤어핀. 나쁘지 않게 돈 것 같네요. 아, 물론 깔끔하다거나 고수처럼 도는 건 아니긴 합니다. 저도 분수를 알아요. 전에 제가 말했나 모르겠는데 어디까지나 제가 주력으로 팠던 맵은 아키나였고 거기서 에프디로 삼 분 칠 초인가 찍었던 게 제 최고 기록이라 고수분들이 찍는 이 분 오십 초대에 비하면 너무 느리죠. 어쨌든 그렇다 하더라도 씨피유 케이스케를 이기는 건 문제없습니다. 이 이 연속 헤어핀 구간도 뭐 적당히 넘긴 것 같네요. 말하다 보니까 몰랐는데 이젠 팔십 미터 정도 차이가 나네요. 이 정도면 웬만하면 질 일은 없습니다. 이제 마지막 연속 헤어핀 구간 돌입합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아 바로 긁으면서 가고요. 그래도 속도는 크게 안 줄었네요. 세 번째, 네 번째, 이번엔 나쁘지 않았네요. 마지막 코너, 케이스케 컷. 케이스케전을 끝내면 켄타가 매우 충격받은 듯이 나옵니다.
케이스케는 주인공을 보면 꽤 빠르다고 하면서 타쿠미와 붙은 이후 이렇게 달린 적은 처음이라며 칭찬을 해주시네요. 그러면서 아까 그런 차를 왜 타냐고 꼽을 주던 파로도 인정을 해주십니다. 마지막에 이런 타임어택 난입 같은 어정쩡한 게 아니라 진짜 배틀을 받아주신다며 아카기 편을 마칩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늘 말씀드리지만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한 번은 저에게 언제나 큰 힘이 되고 창작의 원동력이 됩니다. 다음 편도 잘 만들 수 있게 저에게 힘을 주세요. 그럼 다음 아키나 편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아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
I'm all alone. Keep on trying to think what was so wrong. Keep on trying to analyze my love. Deep in my heart, I can cry and go and on. Once in a life, you can meet a boy and feel him right. You can meet a boy that gives you light. Once in a life, he can make you feeling fine. With you and me together. I can say goodbye to you. You were my world, baby. You can.